안녕하세요. 제가 아까부터 나루토 마키 타워를 하고 있었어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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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 별 별 띠용 별 점프 별 점프. 안돼. 제가 뭔가 잘하더라고요. 근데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좀 떨어지더라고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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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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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늘 다 깰 거예요. 사다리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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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이제 다 깨져간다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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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제 다 깨져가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죠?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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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이. 후루추린 같은데 이거? 이 동그란 거 뭔가 후루추린 같죠? 뭔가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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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이제 다 깨져간다. 벌써 다 깨져가는 거예요. 와, 이제 다 깼다. 우와, 놀이공원이네. 양파.